자, 지금 낚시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낚시 가면서 차에서 영상 찍는데, 지금 태풍 두 개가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휴가 기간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게 휴가 중에 낚시 안 가면은 너무 이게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출발을 했는데 다행히 예보보다 지금 날씨가 괜찮아요. 구름만 조금 끼어 있고 다행히 비는 안 내리고, 그리고 날씨가 목적지에도 이제 비슷하면 좋겠는데, 요새 배스 잡기가 참 힘들다, 그죠? 작년에도 힘들고 재작년에도 힘들었는데 확실한 거는 이제 날이 갈수록 더 힘들어진다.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제일 큰 이유는 개체수가 주는 것 같아요. 배스의 수가 확실히 줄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이게 왜 그럴까? 제가 이제 보고 듣고 한 거로 생각을 해보면 제일 첫 번째 생각나는 게 이게 작살질. 작살질이 진짜 그 덩어리만 잡잖아요. 덩어리만. 4자 중후반, 5자, 6자 이런 애들 덩어리만 잡는데, 이게 보면은 진짜 우리 배스 낚시인들한테는 작살꾼들이 천적인 게, 우리 어디 잘 나온다고 터졌다고 배스카페에 이제 올라오죠. 조행기 올라오고 영상 뜨고 막 이러잖아요. 어디 잘 나온다 그러면 그걸 보나봐. 작살질하는 사람들 그거 보나봐. 꼭 거기 떠. 작살질이 떠 거기. 그래가지고 와서 덩어리를 싹쓸이 해가죠. 아, 진짜 우리가 낚시 1, 2년이 아니라 한 3, 4년 하다 보면 더 이상 이게 2자, 3자에는 만족을 못하고 이제 좀 덩어리를 잡아야 낚시를 좀 한 것 같고, 그런데 어디 잘 나온다고 소문만 나면 나타나서 싹쓸이 해가 버리니까. 그리고 그것도 막 물색 탁하고 막 물 더럽고 이런 데는 안 오잖아. 그 댐 주로 가잖아요. 장성호, 불갑지, 대청호 이런데. 근데 이 댐 호수들, 그게 좋은 게 뭐냐면 날씨의 영향을 크게 안 받아요. 가뭄이나 홍수 뭐 태풍, 장마 이런 거에 영향을 그저 비교적 덜 받아. 일반적인 그 평지형 저수지나 이제 강, 하천 이런 데보다 이 댐형 저수지들이 그 영향을 덜 받아요. 그래서 1년 그 내내 좀 낚시할 여건이 우리한테는 좋거든. 근데 꼭 그런 데만 골라서 다니면서 덩어리를 싹쓸이 해간단 말이야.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작살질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가마우지가 그렇게 그 점점 개체수가 늘어난다는데, 가마우지 우리 낚시하다 보면은 많이 보죠. 그 펠리컨이랑 사촌 같은데 가마우지가 그렇게 배스를 잡아먹는데요. 그리고 가마우지랑 수달 요즘 조행기 보면은 그 수달도 참 옛날보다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아. 이제 아시는 분들은 수달 보면은 바로 자리 뜨더라고요. 왜냐면 그 주변의 물고기들이 초토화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그 지자체에서 배스들 수매하잖아요. 그게 키로당 5,000원인가 이런데 보통 그 정도 가격인데, 배스가 한 4자 되면 1kg 되거든요. 그럼 10,000원이거든. 이게 생각보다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어민분들이 그물에 이제 배스 한 5자 두 마리 걸렸어. 그러면 5자 2kg라고 치면은 4kg잖아. 20,000원이야. 그러면 이게 나쁘지 않은데? 쏠쏠하거든. 그래서 그런가 이 어민분들이 배스 수매를 아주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민물고기들이 옛날만큼 안 잡히니까 그게 뭐 배스 때문이라고 하는데, 뭐 그거는 하여튼 그 수입이 적어지니까 배스 수매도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배스들 pressure 받죠. 이게 배스가 점점 안 나오고, 그리고 낚시금지 저수지가 점점 늘어나요. 낚시금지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이게 낚시할 곳은 줄어들고 또 그 중에서 잘 나오는 것은 또 한정돼 있다 보니까 어디 잘 나온다 그러면 우리 전국의 angler들이 모이죠. 예를 들면 이제 장성호 이런 데 막 주말 막 이틀 내내 막 낚시한단 말이에요. 그 배스들이 침을 엄청 맞잖아.
이 배스들이 학습 효과가 있어서 이제 한번 루어에 당하면은 한동안 그 루어는 안 문다라는 이제 학계의 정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 환경오염, 물 오염. 그 두어 달 전에 해창만 사건은 다 아실 거예요. 해창만에 그 본류대가 크게 두 군데가 있죠. 그 제1관문 쪽 앞에 본류대가 있고, 그 제2관문 쪽 그 앞에 본류대가 있는데, 제2관문 쪽 앞에 본류대에다가 그 넓은 곳을 태양광을 다 깔아놨어. 근데 해창만이 뭘로 유명하죠? 거기가 철새 다니는 데거든. 철새 새들이 많다고. 근데 새들이 똥을 싸잖아. 그 태양광 위가 새똥으로 하얘졌어. 원래 태양광은 그 검은색에 비슷하잖아요, 색이. 근데 하얘. 새똥에 다 뒤덮여가지고. 그거를 청소한다고 세척업체가 청소를 했는데, 그 청소하고 나서 해창만에 있던 물고기들이 뭐 붕어, 잉어, 배스 포함해서 다 떼죽음을 했습니다. 떼죽음. 안 그래도 해창만 안 나온 지 몇 년 됐는데 그나마 있던 애들도 그때 떼죽음을 했어. 지금 저수지에 보면은 그 태양광 패널 깔린 데 되게 많죠. 그 태양광 패널에서 오염물질, 독극물 나온다는 얘기 많아요. 거기 인터넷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 옛날부터 말이 많았어. 오염된다고. 배스가 이렇게 개체수가 줄고, 배스를 잡기가 갈수록 이렇게 더 힘들어지다 보니까 지금 추세가 뭐냐면, 지금 이제 카약들 엄청 타시죠. 이게 어쩔 수 자연스러운 거야. 왜냐하면 워킹으로 잡는 게 너무 힘들거든. 그러니까 벨리나 카약을 탈 수밖에 없어. 한 마리라도 잡으려면. 근데 벨리 타면은 솔직히 벨리 타고 노질 해본 사람은 알 거야. 노질 한 100m만 하면 그날 집에 가서 바로 가이드 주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 나와요, 토 나와. 내가 그랬어요. 내가 벨리 살 때, 아니 난 가이드 필요 없어. 그냥 그 앞에 슬슬 노질만 하면서 다녀야지. 내 그 생각이었거든. 근데 <laughs> 거기 어디야? 탑정호인가? 탑정호일 거야. 탑정호에서 내가 똥바람 맞으면서 1km 딱 노질하고 나서 내가 그날 바로 내가 가이드 주문했어. 아, 나 진짜 토 나오고 나 죽는 줄 알았어. 힘들어가지고. 근데 또 가이드 타면은 또 지랄하죠. 네?
동력 쓴다고. 그 누가 제일 지랄하냐면 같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제일 지랄해. 어? 너는 왜 가이드 쓰냐 그러면서 너 때문에 낚금이 된다 이러면서. 아니 그 지역 주민이나 어민들은 어차피 낚시하는 놈 똑같고 가이드를 쓰거나 말거나 그 별로 신경도 안 써. 그냥 낚시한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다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가이드를 달았나 안 달았나 하고 유심히 보는 사람은 같이 낚시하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신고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카약을 타죠. 페달질 해가지고 이제 무동력. 내 생각에 카약으로 페달질해서 무동력으로 다녀도 위태위태해요. 어차피 보팅 낚시 자체를 금지시켜버릴 거기 때문에 뭐 가이드 달거나 아니면 페달질 하거나 거기서 거기야. 그 추세가 카약을 많이 하는데 이제 거기서 또 이제 최근 추세가 뭐냐면 다 어탐기 하나씩을 다 답니다. 어탐기도 그냥 어탐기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어탐기. 그리고 이제 물속 상황을 실시간으로 초음파로 보여주는 라이브 스코프 있죠. 요새 라이브 스코프를 찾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어요. 왜냐하면 그 일반 어탐기로 지형을 파악하고 물고기들의 위치를 파악해서 잡아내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일반 어탐기로 그걸 잘 하려면은 진짜 그 어탐 고수가 돼야 돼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 근데 상대적으로 라이브 스코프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여주다 보니까, 물론 라이브 스코프로 보는 것도 쉽진 않아요. 그 막 만능이 아닙니다. 제가 써보니까. 라이브 스코프도 공부와 경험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일반 어탐기만 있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배스 잡는 거를 수월하게 해줘요. 그래서 라이브 스코프에 대한 이제 경험담 그런 것들이 공유되면서 이제 요즘 이제 카약하는 분들 라이브 스코프 많이 찾아요. 굉장히 라이브 스코프 인구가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그게 다 뭐냐 하면 배스 잡기가 힘들어서 다 이렇게 된 거예요. 저도 요새 사실 라이브 스코프 덕분에 꽝은 면하고 댕깁니다. 이게 얘기가 이제 주저리 주저리 길어졌는데, 결론을 뭐라고 내려야 되나? 결론은 이제 낚시하기가 힘들다. 잡기가 힘들다, 배스를 갈수록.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더 힘들어질 거다. 이 배스 낚시를 접고 바다로 가야 되나 생각해보지만 바다는 또 바다대로 지금 난장판이라는 거. 그쪽은 그쪽대로 아주 지금 전쟁입니다, 전쟁. 낚시 자체를 끊어야겠어.